서울 등호 사인 연합뉴스 정열 기자 등호 사인 그룹 총수인 신동빈 회장의 장인상 조문과 장례식 참석을 위해 롯데 수뇌부가 일본 도쿄에 집결한다. 24일 롯데에 따르면 황각규 롯데지주 공동대표와 이원준 유통사업부문 부장, 송용덕 호텔앤드사인 서비스 부장, 이재혁 식품부장, 허수영 화학부장 등 롯데 수뇌부는 신 회장 장인상 조문을 위해 25일 일본으로 출국한다. 앞서 신 회장은 지난 22일 열린 경영비리 관련 1심 선고 공판에서 집행유예를 선고받은 직후 장인상 참석 등을 위해 일본으로 떠났다. 신 회장은 선고 공판 하루 전날인 21일 장인인 오고 요시마사 전 다이세이 건설 회장이 도쿄에서 93세를 일기로 타계했다는 비보를 접했다. 신 회장의 부인인 오고 마나미 씨가 요시마사 전 회장의 장녀다. 마나미 씨 등 일가족은 요시마사 전 회장의 임종을 지켜봤으나 자신의 운명을 가를 1심 선고 공판을 하루 앞둔 신 회장은 일본으로 건너갈 형편이 되지 않아 장인 임종을 곁에서 지키지 못했다. 22일 출국한 신 회장은 맏사위 자격으로 장인의 빈소를 지키며 문상객들을 영접한 뒤 26일 오전 거행되는 발인 행사까지 참석할 예정이다. 황 공동대표를 비롯한 롯데 부회장 사장단도 신 회장 장인 장례식에 참석한 뒤 귀국할 예정이다. 롯데 관계자는 신 회장이 비록 재판 일정 때문에 장인 임종을 곁에서 지키지는 못했지만 다행히 집행유예를 선고받아 맏사위로서 해야 할 도리를 다할 수 있게 됐다며 황 공동대표와 4명의 부장도 장례식에 참석할 것이라고 말했다. 신 회장은 장인 장례식이 끝난 뒤에도 곧바로 귀국하지 않고 연말연시를 일본에서 가족과 함께 보내며 그동안 빠듯한 재판 일정과 스포츠 외교 등으로 지친 심신을 추스른 뒤 내년 초 귀국할 것으로 알려졌다. 신 회장은 일본에 머무는 동안 빈소를 찾을 것으로 보이는 쓰쿠다 다카유키 사장 등 일본 롯데홀딩스 관계자들과도 만나 1심 재판 결과를 설명하고 각종 경영 현안에 대해 논의할 것으로 전해졌다. 패션@inner.co.kr 2017년 12월 24일 06, 01 송고.